됐어. 아우, 딱이네. 안녕하십니까, 붕어에 미치다 박동우입니다. 제가 오늘 낚시 촬영을 진행할 곳은 팔봉수로에 나와 있습니다. 그 팔봉수로는 이쪽 서해안권, 서태안권에서는 제일 유명한 저수지 중에 하나고요. 굉장히 좋은 포인트에 앉은 것 같아요. 제가 그 저번 주에 모월 저수지에서 한 5일 정도 낚시를 하고 바로 일로 넘어와서 요 바로 밑에 포인트에서 한 3일 정도 낚시를 했어요. 3일 정도 낚시를 하고, 똑같은 포인트에서 오래 낚시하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또 새로운 포인트에 앉아보고 싶어서 어제 이쪽 자리로 들어왔습니다. 어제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포인트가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예쁘고 부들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져 있는 그런 포인트예요. 이 앞에는 좀 깊어요. 앞에는 수심이 뭐 1m 한 3, 4, 50까지 나오고요. 요 물길을 따라서 바로 넘어간 부들밭은 수심이 한 70cm, 60, 70, 80 이런 정도 좀 나옵니다. 이 포인트 말고 전 포인트에서는 사짜 붕어도 만났고요. 사짜 혹부리 붕어도 만났어요. 붕어 되게 멋있게 생겼더라고요. 그리고 30대 후반 뭐 38 뭐 이런 정도 좀 월척 붕어를 몇 마리 만났고요. 어제 이쪽으로 포인트를 옮겼는데 포인트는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아홉치가 주종으로 나오더라고요. 아홉치가 주종으로 나오고 32짜리가 한 마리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월척이. 물론 이제 제가 오늘 촬영을 해야 되니까 어제는 체력 안배를 위해서 한 12시 정도까지밖에 낚시를 안 했는데 한 네다섯 마리 정도 좀 붕어를 만나본 것 같아요. 자, 굉장히 뭐 기대도 많이 되고요. 뭐 매일매일 사실 낚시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좋은 붕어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기대를 하면서 오늘 촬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. 이거 바닥 들어갔고 정확하게.
왼쪽 1번, 왼쪽 1번. 뭐야 이거? 오! <laughs> 아, 참. <laughs> 아이고, 난리네. 뭐 잔챙이가 나와. 아, 찌가 보니까 45도로 우리 여름 낚시할 때 얼음구멍에 들어가듯이 이렇게 싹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45도로 서갖고. 아유, 이거 큰일 났네. 아니, 그동안은 사이즈가 다 괜찮게 나왔었는데 어제 사이즈가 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랬더니 지금도 너무 작은 게 나왔어요. 한 이틀, 3일 전, 4일 전 그때는 나오면 전부 다 그래도 허리급 이상 35에서 4자 사이가 나왔는데 어제는 또 느낌이 불길하게 어제는 큰 사이즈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. 바로 살려줄게요. 아, 잠깐만. 자. <laughs> 이쯤 하면 딱 들어가던데. 이쯤 하면. 바람이 불어가지고 수초들이 많이 바뀌었어. 아, 바람 좀 잤으면 좋겠다, 제발. 지금 딱 자는데. 와, 어제는 진짜 바람이 0.1도 안 불었어요. 그냥 완전히 고요하고 장판 같고 막 꿈속에서 낚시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너무너무 고요하더라고요. 근데 그 와중에 찌가 올라오는데 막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는데, 아, 너무 멋있었어요, 어제. 오늘 좀 바람 좀 안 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뭔데 갑자기 안 들어가지? 아, 이게 바닥이 지저분한 와중에 딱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근데 그 딱 들어가는 자리에 들어가면 이 봉돌이 깨끗한 바닥에 딱 닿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근데 그래야 입질이 잘 들어와요, 확실히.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지만 붕어 낚시의 80%는 이 바닥을 잘 찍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일단은 깨끗한 바닥을 잘 찍어야 붕어 입질도 잘 들어오고 입질도 깔끔하게 들어오고, 바닥이 지저분하면요, 너무 지저분한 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낚시를 하는데, 그럼 입질이 깨끗하지가 않아요. 막 지저분하고 올리지도 못하고. 근데 여기는 바닥만 잘 찍으면 그래도 입질이 깔끔하게 올라오더라고요. 딱 지금 시간이면 이제 첫 입질 들어올 시간 거의 됐는데, 항상 해 떨어져서 이렇게 어둑어둑해지기 바로 직전에 딱 한 번씩 들어오더라고요. 많이도 안 들어오고. 근데 아직까지는 완전히 어두워진 게 아니라 이게 발견하기가 쉽지 않아요. 제일 안 보일 때라. 응. 오른쪽에 2번 걸었어. 야, 그냥 건너서 드디어 10시에 지금. 근데 사이즈가 작아졌어. 이거 왜 이러냐. 야, 오른쪽 2번 48대 제일 긴 데 넣는 데서 아주 약한 입질, 네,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 한 8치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제가 지금 5일째 낚시를 하는데 4일 동안 낚시가 정말 잘 됐거든요. 근데 오늘 촬영하는 날 안 돼. 아, 진짜 희한해요, 진짜. 자, 잔챙이니까 얼른 조명 끄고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10시가 돼서야 깜깜해지고 나서 첫 붕어를 만났습니다.
걸었어, 걸었어. 우와, 야. 제일 짧은데 2사대에서. 야, 근데 요즘 사이즈가 작아. 이것도 한 8치밖에 안 되네. 8치도 안 되네. 야, 큰일 났다. 이런 사이즈가 안 나왔었거든요, 여기서는 아예. 나오면 다 그래도 월척급에서 35 이상 이렇게 나왔는데, 어제부터 사이즈가 좀 작길래 내가 약간 느낌이 쎄하다 그랬는데 또 요만한 1급치짜리가 나왔어요. 바로 살려줄게요. 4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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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 걸었어! 걸었다! 사이즈 좀 된다. 넘어와야 된다. 부들바. 그렇지. 우와. 야, 드디어 한 마리가 나오는구나. 우와. <laughs> 야, 드디어 한 마리가. 멸치 묵직하네. 아, 사이즈가 괜찮은 놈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오. 아. 야, 아이고, 이런 놈 한 마리 안 나오나 싶었는데 나오네. 그래도 윗입술에 짠, 잘 걸렸고요. 왼쪽에 네 번째. 와, 저 부돌더미를 그냥 넘겨서 가져왔어요. 우, 충분히, 충분히 허리급은 되는 붕어. 아, 지금 한 11시 정도쯤 된 것 같은데요. 아, 입질이 안 들어와서 엄청 조금 초조했는데 상황이 좀 달라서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. 아, 계측 한번 해볼까요? 이 꼬랑지가 끝에가 조금씩 달았어, 근데. 자, 보자. 30 그래도 한 5 이상은 나올 것 같은데. 35 정도까지는. 이 끝에까지 다는 데까지 가면 37 나오네, 37. 자, 37cm짜리. 아이고, 한 마리 잡았네요. <laughs> 자, 이놈을 시작으로 밤에 좀 좋은 사이즈 좀 만나봤으면 좋겠어요. 아, 진짜 파이팅 제대로 했습니다. 아.
자, 이게 이런 경우에도 앞에 굉장히 큰 부들 더미가 있어서 붕어가 그냥 밑으로 쳐박으면 사실은 끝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챔질과 동시에 조금 무식하다 싶을 정도로 강제 집행을 해줘야 이 고기 머리가 떠야 돼요. 일단 이 붕어 머리가 처박히는 순간 못 끄집어내거든요. 그래서 챔질 하자마자 이 머리를 얘가 이렇게 처박지 못하도록 강제 집행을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고 재밌게 파이팅을 했어요. 자, 저런 거보다 조금 더 큰 거 한 마리 나오면 좋겠다. 그동안 진짜 낮에 날씨가 되게 좋고 밤에도 날씨가 좋고 그러니까 입질이 진짜 뭐 시원시원하게 딱 올라와서 그냥 서 있었거든요. 그 정도로 입질이 좋았는데 하루 만에 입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 다른 세상이 돼버렸어요. 일단은 건드리긴 건드리는데 걸리면 안 되니까 제가 잘 숨겨놨던 지렁이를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. 원래 이 솔감저수지가 지렁이 미끼도 잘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입질이 약할 때는 첫 번째는 이제 미끼의 변화를 줘서 입질을 조금 살아나게 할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이 지렁이 미끼에도 입질이 이렇게 살아나지 않으면 바늘을 좀 작은 바늘이나 뭐 이런 걸 바꿔주면 되는데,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시기적으로 지렁이 미끼를 쓰면 입질이 좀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렁이 한 2마리 정도.
2번, 2번, 2번 지렁이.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 밀어 올려봐. 걸었어. 걸었는데 크진 않나. 이거 뭐 날라온다, 날라와. 지렁이 미끼로 바꾸고 나서 <laughs> 야, 어떻게 팔봉수로 해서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냐. 야, 참. 아, 귀엽네요. 새벽 1시간 넘어서 진짜 좀처럼 보기 힘든 사이즈의 붕어를 봤습니다. 일단 미끼는 지렁이를 갈아줬는데요. 지렁이에 나왔는데요. 아, 그냥 바로 달려주도록 할게요. 가자. 1번. 1번, 1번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올라온다. 걸었어. 야, 몇 시간 만에. 몇 시간 만에. 한 8시 되나 될려나? 야, 지금도 입질 진짜 약하게 조금씩 밀어 올려. 최고는 빵은, 에이, 가만히 있어봐. 빵은 좋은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. 참. 오케이. 사바 옆으로 쓱 도는데 이거 뭐야? 야, 물고 있었네. 아, 근데 맛도 자라. 야, 찌를 올리진 않고요. 진짜 딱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찌가 핑핑 도는 거야. 약간씩 올라오지도 않고. 아, 그래서 챔질했더니 요만한 놈이, 아, 지금 이제 또 날이 완전히 새서 이제 이 찌 탑을 보고선 챔질을 해야 되는데, 참, 낚시가 찌를 좀 시원시원하게 올려줘야 되는데, 야, 진짜 갑자기 추워진 날씨가 너무, 너무 좀 야속하네요, 진짜. 아, 아쉽게. 바로 가라. <laughs> 으쌰.
자, 여기 솔감저수지에서 이제 촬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제가 여기서 총 5일을 낚시를 했거든요. 모월저수지에서 5일하고 일로 바로 넘어와서 5일을 낚시를 하고 어제 마지막 날 하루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조과가 어제가 제일 안 좋았어요. <laughs> 그 전에는 그래도 이쪽 포인트는 제가 요 바로 위에서 이틀, 3일을 하고 또 일로 넘어와서 이틀을 했는데, 그래도 다 35, 36, 뭐 37, 8 그리고 뭐 혹부리 4자까지 잡았는데, 그래서 사실 촬영할 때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기대를 많이 했는데, 어제 그 바람이 그렇게 불면서 날이 추워지고 그러면서부터 찌를 못 올리는 거예요, 애들이. 이제 지금은 가을로 들어가면 진짜 입질 좋을 때는 뭐 쭉쭉 밀어 올려도 이제 온도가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예민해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는 그 첫날이어서 참 아쉽게도 <laughs> 굉장히 약한 입질과 별로 입질도 안 들어와서 고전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와중에 진짜 그 뭐 어제 37짜리 한 마리 남은 게 큰 다행인 것 같아요. 행운인 것 같고, 뭐 7치, 8치 이런 거는 사실 며칠 동안 낚시하면서 보이질 않았거든요. 아무리 작아도 턱걸이급이나 9치급서부터 나왔는데, 어제는 전부 뭐 6치, 7치, 8치 그런 거 위주로 나왔어요. 뭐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한 6, 7마리 정도 좀 잡은 것 같은데, 뭐 아쉽기로 따지면 뭐 진짜 아쉽지만 <laughs> 원래 낚시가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낚시가 항상 그런 것 같고, 일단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자, 야. <laughs> 뭐 얘가 어제 그래도 체면을 살려준 37짜리 붕어입니다. 아휴, 그래도 이놈 한 마리 덕분에 그래도 <laughs> 사랑이 됐네. 자, 가라. 뭐, <laughs> 요만한 게 그래도 좀 큰 거예요. 그나마 조금 큰 것들만 망해 넣었는데 다 요만요만하네요. 아, 잘 가라. 야, 이렇게 작은 거는 진짜 며칠 동안 보이지도 않았는데 촬영하는 날 이렇게 되네. <laughs> 자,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오늘 밤에 나왔어야 되는데.
오.
쪽으로 와라. 멀리 가지 말고.
아까 그 혹부리 보다가 이거 보니까 38도 사이즈 작아 보여요.
멀리 가고.
네, 같이 가라.